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상구입니다. 이태원 특별법을 두고 대립을 이어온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이 타협안을 이끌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양당의 원내수석부대표는 어제 오후 기자회견을 열고 이태원 특별법 수정안에 합의했다며 오늘 본회의에서 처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특별조사위원회 구성 방식과 활동기한 연장 가능을 비롯해 수정사항이 있었는데 이에 대통령실에서도 여야 간 협치 복원의 첫 성과라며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여러 언론 보도를 통해 윤석열 대통령이 신임 민정수석에 김주현 대검찰청 차장을 낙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법무부 대변인을 거쳐 언론과의 관계가 원만하다는 평가가 긍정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는 여권의 추측이 있는 가운데 민정수석실의 명칭은 그대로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홍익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오늘 국회 본회의를 앞두고 채상병 특검법을 오늘 본회의 중으로 분명히 처리하겠다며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오늘 오전 CBS 라디오에 출연해 이같이 밝혔는데 오늘 처리하면 여당과 대통령실 측의 제2 요청이 되더라도 제2의결이 이번 달 27일 혹은 28일에 처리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추진하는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의 공식 명칭을 위한 공모전에서 평화누리 특별자치도가 대상을 받자 반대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도민 청원 홈페이지에 평화누리 자치도를 반대합니다라는 청원이 작성되고 하루가 지난 오늘 오전을 기준으로 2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동의를 표하는 등 온라인을 통한 반발이 터져나오는 중입니다. 지난 2023년 기준 공공기관 가운데 평균 연봉 1위를 차지한 것으로 드러난 산림청 산하 한국치산기술협회가 국가 예산으로 성과급 잔치를 벌인 것으로 드러나 산림청이 엄중 조치를 취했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언론 보도를 통해 해당 사실이 대중에 알려지자 산림청이 해명 보도자료를 통해 이같이 밝힌 건데 아직까지 구체적인 조치사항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작업을 하는데 머리가 잘 안 돌아간다는 느낌을 받을 때는 가볍게 산책을 해보시는 건 어떤가요? 산책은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데 효과적이고 스트레스가 저하되면 창의성이 올라간다고 하네요. 1시간 동안 계속 일에 매달리는 것보다는 10분의 산책을 가지고 30분 만에 일을 끝내는 게 더 괜찮지 않나요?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뉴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상구였습니다.